대학을 졸업하고 운 좋게 바로 대기업에 입사했다. 취업난 속에서도 당당히 입사를 했다는 사실에 감사했고, 첫 월급으로 부모님께 용돈을 드릴 때에는 드디어 자식 노릇한다는 뿌듯함에 벅차올랐다. 일이 쉽지 않았지만 동기들과 함께 상사 뒷땅 까는 맛으로 하루하루 버티며 그렇게 몇 년이 흘렀다. 삼 년 차쯤 되니 동기들도 하나둘 버티지 못하고 퇴사했다. 하지만 나는 무엇보다 연봉이 만족스러워서 쉽게 그만둘 생각은 하지 않았다. 또한 대기업 구매팀은 어딜 가서도 갑이었다. 업무 특성상 거래처와 미팅도 잦았고 아쉬운 소리 한번 들은 적 없었으며 아버지뻘 되는 분들이 내게 조금이라도 잘 보이기 위해 머리를 숙였다. 하지만 그들이 보는 나는 진짜 나였을 리가 없었다. 퇴사를 한다고 말했을 때 가족과 친구, 직장 상사들이 다 만류했다. 남들은 갖고 싶어도 가질 수 없는 타이틀인데 왜 그렇게 쉽게 버리냐고. 솔직히 결코 쉬운 결정은 아니었지만 충동적으로 한 결정 또한 아니었다. 하루하루 살아갈수록 점점 더 나를 잃어버리는 느낌이었다. 분명히 내 인생인데 그 인생에 내 이름 세 글자는 없었고 모 주임으로만 남아있었다. 매일같이 야근을 하며 보람이라고는 전혀 느낄 수 없는 보고서를 작성하며 그 허울만 좋은 타이틀에 내 모든 시간과 에너지와 인생까지도 갈아넣고 있었다. 이렇게 살고 싶지 않았으나 이것 말곤 다른 선택지는 없다고 생각했다. 퇴사를 결심하기 이 개월 전, 그날도 어김없이 기계처럼 지옥철에 내 몸을 맡기었다. 출근길에 우연히 공신 강성태가 책을 소개해주는 영상을 보았는데 자기혁명 독서법이라는 책이었다. 책의 저자는 지극히 평범했고 특별한 재능도 없었기에 유일하게 할 수 있었던 게 독서였다고 했다. 그 독서량이 차츰 쌓여 일만 권이 훌쩍 넘었고 책 리뷰만 이천 개가 넘었다. 마지막으로 읽은 책이 뭐더라? 질문에 대답을 할 수 없던 나는 그냥 우연히 그 책을 주문했다. 그리고 그 우연은 내게 운명이 되었다.
그날부터 나는 기계처럼 지옥철에 오르지 않고 항상 책을 들고 다녔다. 일 년에 한 권의 책도 읽지 않던 내가 오직 출퇴근을 이용해 이 개월간 여섯 권을 읽었다. 출퇴근 때 무언가를 한다는 것 자체가 사람을 굉장히 부지런하게 만들었다. 기계 같던 내 삶에 새 생명이 불어넣어지는 느낌이었다. 그리고 그 생명은 도전이라는 단어로 점점 성장해 갔다. 제 자신을 찾기 위해, 보다 나은 삶을 위해 저는 이 개월 뒤 사표를 내고 공시에 뛰어들었습니다. 그리고 일 년 만에 합격하였습니다. 구급 공무원에 합격한 게 인생의 대단한 성공은 아니겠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나 자신을 위해 결코 쉽지 않은 도전을 했고 원했던 목표를 성취했다는 것입니다. 위기는 곧 기회이지만 우리는 늘 위기 속에 살고 있습니다. 애써 외면하고 있었지만 위태로웠던 그때의 제 삶은 온통 기회로 차 있었고 그 위기를 똑바로 직시했을 때부터 모든 게 기회로 다가왔다고 생각합니다. 오늘 하루가 만족스럽지 않으셨나요? 내일은 다른 하루가 되길 원하시나요? 그렇다면 지금 이 순간 여러분 앞에 놓인 위기를 기회로 받아들이세요. 그 과정은 비록 힘들겠지만 변화를 위한 작은 노력의 불빛이 반드시 반짝이는 별이 되어 돌아올 것입니다. 변화를 위해 도전하세요. 도전은 결코 거창한 게 아닙니다. 어제보다 삼십 분 일찍 일어나고 멈추고 싶은 순간 십 분 더 달려내고 먼지가 쌓인 책장의 책을 꺼내드는 모든 작은 도전들이 쌓여 훗날 여러분의 삶을 변화시킬 것입니다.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. 당신의 도전을 응원합니다.